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지난 구일 네이트판에 올라온 배우 안세하 씨에 대한 학폭 논란으로 연예계에 또다시 학폭 논란이 생겼는데요. 제보자는 안세하 씨와 같은 창원에 위치한 남산중학교 삼 회 졸업생으로 삼 년간 같은 반은 아니었지만 이미 안세하 씨는 학교에서 유명한 일진이었고 소위 말하는 학교 짱이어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삼 년간 둘은 같은 반도 아니었는데 안세하 씨는 제보자에게 대리싸움을 시켰다고 합니다. 제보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안세하 씨는 중학교 당시 덩치가 큰 편이었고 제보자 또한 덩치가 큰 편이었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복도를 지나갈 때마다 안세하는 자신에게 욕을 하며 시비를 걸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그때마다 제보자는 무시를 했고 특별한 문제없이 학교 생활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안세하가 일진들을 데리고 자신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을 급탕실로 끌고 가서 벽에 붙어있던 유리 조각을 집어들고는 제보자의 배를 쑤시며 위협을 했다는데요. 황당한 것은 일진 무리 중에 덩치가 작고 약해 보이는 멤버가 있었는데 안세하는 제보자에게 그 사람과 싸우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제보자가 마음에 안 들면 본인이 나서서 싸우면 될 것을 안세하는 치사하게 다른 일진 멤버와 굳이 싸움을 시켰고 제보자는 거부를 했지만 일진들의 협박과 강요로 어쩔 수 없이 싸움을 하기로 약속을 하는데요. 실제로 그 싸움이 정말 치사하고 비열한 방식으로 치러지는데 일진들이 모여서 링을 만들고 제보자를 압박하는 것도 모자라 심지어 규칙까지 정해주면서 싸움을 시켰다고 합니다. 일단 싸움을 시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고 화가 나는 일인데 정말 나쁜 건 안세하는 그 싸움을 지켜보는 걸 즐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매 쉬는 시간마다 진행이 되었고 결국 이 사실을 선생님이 알게 되자 일진들은 선생님께 혼이 났고 제보자는 더 이상 싸움은 하지 않았지만 졸업할 때까지 안세하의 눈치를 보며 학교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보자가 주장한 학폭의 내용인데요. 제보자는 팔십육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구 세인데 어째서 이십삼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폭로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보자는 현재 한 가정의 가장으로 지내면서 특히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고 자녀와 같이 야구장에 가는 것을 좋아하는데 하필이면 자신을 괴롭힌 안세하가 자신이 응원하는 엔씨 다이노스 홈구장인 엔씨파크에서 시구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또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으며 아이와 함께 박수를 칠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용기를 내 폭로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일단 제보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제 본인의 졸업 앨범과 안세하가 지인을 통해서 제보자의 번호를 알아보고 있다는 카톡까지 공개하면서 안세하의 학폭이 의심에서 확신으로 변하고 있는 상황에 안세하 소속사는 사실 무근이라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 소속사가 사실 확인을 건너뛰고 바로 법적 대응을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 그 증거로 안세하의 학폭을 목격한 당시 목격자이자 현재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제보자의 주장을 뒷받침해주고 법정에서 증인으로 나서주겠다고까지 하면서 안세하의 학폭이 사실인 것 같은 분위기가 되었는데요. 추가 제보자는 최초 제보자가 이야기해준 급탕실 사건에 대해 잘 알고 있었으며 사실 안세하는 각 반의 덩치가 큰 친구들을 데려다가 싸움을 시키는 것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초 제보자가 학폭을 당하고 나온 모습을 목격했다고 하는데요. 이분이 용기를 낸 이유는 매번 자신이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학교 폭력을 당하는 친구가 있으면 도와주라고 이야기를 할 때마다 그 당시 도와주지 못한 자신이 부끄러웠다면서 이번 사건이 터지고 어렵게 용기를 냈다고 합니다. 교사의 신분으로 법정에서 증언할 생각도 있는 만큼 제보가 계속되는 상황에서 정작 안세하 본인은 어떠한 해명도 하지 않은 채 그저 소속사를 통해 모두 허위 사실이라며 법적 대응을 할 준비만 하는 것 같은데, 정말 억울해서 허위 사실로 법적 대응을 할 생각이었다면 안세하 씨는 왜 지인들에게 제보자의 전화번호를 물어보러 다닌 것일까요? 혹시 사건이 심각해지기 전에 수습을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요? 안세하 본인도 다른 연예인들의 학폭 논란을 보며 많이 느꼈을 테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학폭 내용과 카톡 내용 그리고 추가 제보자까지 등장했다면 법적 대응보단 해명을 하던 공개 사과를 해야 그나마 욕을 덜 먹을 것 같은데 왜 소속사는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현재 터진 논란으로 안세하는 잡혀있던 시구도 취소됐으며 안세하의 아내가 운영하는 도시락 업체마저 타격을 입은 것 같은데요. 예능 프로와 노래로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면서 좋은 이미지를 쌓은 안세하 씨가 정면 돌파로 해명이나 사과를 할지 아니면 발표했던 대로 고소를 준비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지만, 예전 송하윤 씨가 학폭 논란으로 침묵을 지키다가 사라진 것을 기억한다면 안세하 본인 스스로 해명이나 사과를 하는 게 최선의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배우 안세하 씨의 학폭에 대해 정리해봤는데요. 아직 사실 확인이 되지 않아서 단정 짓기는 힘들지만 혹시 안세하 씨의 학폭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저 학폭이 사실이라면 피해자를 위해서 그리고 가해자의 응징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